노래. <laughs> 맨날 그냥 영웅만 부르니까 맨날 하늘이요 도와주소서 막 그거만, 그게 제일 좋아? 신곡하지? 이게 펴나와요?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원래는 사실 오늘 예, 신곡을 하려고 그랬는데요. 신곡은 최고위원 당선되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곡 제목도 말씀드릴게요. 이룰 수 없는 꿈. 정치로서는 달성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우리 거기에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맨 오브 라만차의 임파서블 드림. 그거 제가 준비해서 최고위원 당선되면 정청래는 시를 하고 박찬대는 노래를 하고 서영교는 댄스 치고 서영교 춤추는 걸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축제를 만들 수 있겠죠? 네. 그러면 여러분, 우리 대한민국 예, 최고의 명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꿈을 위해서 예, 하겠습니다. 예. 타국의 태양 광활, 아, 목이 좀 잠겼네요. <clears throat> 피날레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꿈을 위해서 피날레만 할게요. <clears throat> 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 우리 뜻 이루도록 하늘이시여 지켜주소서 우리가 반드시 그 뜻을 이룰 수 있도록. <laughs> 여러분, 강하고 유능한 민주당, 민생의 유능한 민주당, 반드시 이재명과 함께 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